네, 안녕하십니까. 부부카의 이명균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은 아, BMW의 삼 시리즈 차량이고요. 에프 삼십 코드명입니다. 아, 등급은 삼이공 D M 스포츠 차량이 되겠습니다. 판매가는 천칠백구십만 원에 만나보실 수 있는 차량이 되겠습니다. 기본 정보입니다. 이천십육 년 십이월 최초 등록 십칠 년형이고요. 연료는 경유를 사용하고요. 흰색 바디에 십만 오천 킬로미터 주행한 삼 시리즈가 되겠습니다. 아, 세부 사진입니다. 정면 모습이죠. 네, 후면 모습, 네, 정면, 측면 모습들입니다. 엔진룸이죠. 네, 계기판 십만 오천 킬로미터 중, 아, 중앙 하단에 보이고 있습니다. 십만 오천 킬로미터대 앞좌석 전체의 모습. 네, 미션봉 이렇게 생겼습니다. 네, 오늘 후방 카메라 화질 좋죠. 네, 도어 트림 모습. 라이트 버튼입니다. 그 밑에는 뭐 차선 이탈 뭐 버튼들이 보이고 있습니다. 네, 오늘 트렁크 모습이고요. 썬루프 모습, 예, 뒷좌석, 앞좌석 모습 되겠습니다. 핸들 모습이에요. 네, 메모리 시트고 여기 전동 시트 보이고 있습니다. 네, 정품 내비게이션 탑재되어 있고요. 센터 fascia 이렇게 생겼습니다. 네, 이거는 크루즈 컨트롤 모습 되겠습니다. 네, 성능 점검 기록부입니다. 용도 변경 기록은 없음이에요. 어디 하나 교체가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자동차 세부 상태입니다. 원동기 변속기, 네, 오일 양호 받았고요. 동력 전달 장치의 나머지 항목 또한 오일 양호를 패스한 차량이 되겠습니다. 음, 천만 원대 BMW 삼 시리즈, 그것도 삼이공 D M 스포츠를 살 수 있는 절호의 기회고요. 비교적 짧은 아, 십만 오천 킬로미터 주행한 삼이공 D가 되겠습니다. 연비적으로도 가득 넣었다면 대략 한 천 킬로미터 내외 정도를 살 수 있는 연비가 좋은 차량이다. 이렇게 설명이 드릴 수 있고요. 일단은, 어, 멋이 있다, 어, 그리고 자세가 나온다, 이런 수식어가 붙는 차량이 바로 삼 시리즈다 라고 표현할 수 있겠고요. 또 M 스포츠라고 해서, 어, 약간의 어떤 외관의 차이가 조금 있기 때문에 이런 걸 아시는 분들은 그래도, 어, M 스포츠의 가치를 아신다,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습니다. 네, 본 차량에 관심 있는 분께서는 부부카 이명균 팀장 찾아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